여러분들 각의 이등분선, 음, 엉덩이 공식 뭐 이렇게 외우신 분들도 있고요. 중학교 때. 음, 그걸 가지고 이제, 어, 고등학교 수학상, 네, 직선 단원 혹은 네, 뭐 점과 좌표 단원에서 이걸 이제 써먹기 위해서 굉장히 유명한 거죠. 각의 어, 이등분선. 음, 그래서 뭐 거의 못 기억하시는 분들이 없는데 그래도 연습을 좀 해봐야 되잖아요. 응용 문제까지. 그렇죠? 그래서 어, 바로 화면 보시고 뭐 늘 하셨듯이 네, 미리 한번 풀어보시고 지금 화면 보이는 거를 잠깐 끊고 어, 일시정지 해놓고 한번 풀어보세요. 자, 제가 이제 보자마자 네, 공식이 그렇게 어렵진 않죠. 그리고 기억을 좀 오래 하실 수 있는, 그렇죠? 중학교 때 배웠지만 기억을 보통 잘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문제를 풀면서 다시 어, 공식을 보여드릴 테니까. 네. 그래서 일 번을 보시면 네, 세 점 A, B, C를 꼭점을 삼각형 어쩌고저쩌고 해서 네, 각 A의 이등분선, 그쵸? 그게 이제 뭐 비씨랑 만나는 점, 어, 이런 거 이제 거의 뭐 푸는 거 당연히 중요하긴 한데요. 그죠? 습관도 항상 바탕이 되어 있는 게 중요하다 그랬죠. 그래서 네, 좌표 평면을 그리지 말고 네, 그대로 그냥 네, 삼각형을 그리는 거죠. 그쵸? 네, 보기 좋게 그려야 되는데 이렇게 네, 그래서 그냥 그립니다. <laughs> 네. 그래서 뭐 A라는 애가 있고 음, B라는 애가 있고 네, C라는 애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 각 A를 이등분하는, 그쵸? 그래서 뭐 이렇게 땡땡 각을 A를 이등분하는 저 선이 비씨랑 만나는 점 D에 대해서 푸는 거죠. 그래서 공식을 이제 보여드릴게요. 저 공식이 어떻게 된 거였냐면, 네, 에이비의 길이, 네, 에이비 대 에이씨는 비디 대 디씨. 그래서 이게 엉덩이 공식? 네, 엉덩이 닮았죠? 뭐 이렇게 이제 중학교 때 좀, 네, 아, 이쁘게 <laughs> 배우신 분들도 있어서. 그래서 이 문제가, 네, 에이비 길이를 이제 구하면 돼요. 그래서 어떤 이제 하나의 비례식, 그쵸? 내부 내분에 지금 써먹기 위해. 그래서, 네, 뭐 선분 에이비 계산 빨리 하시면 선분 두 점 사이 거리죠? 네. 에이비의 길이가 얼마야? 라고 하시면, 네, 여기 뭐 에이비 보이잖아요. 그쵸? 보이시니까, 음, 계산하시면, 네, 에이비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이제 오가 나오고요. 그쵸? 그 다음에 에이씨도, 네, A랑 C랑, 네, 하시면, 네, 십삼 나옵니다. 그쵸? 숫자들도 어디서 많이 보내드리죠. 뭐 오, 그쵸? 어, 십사. <clears throat> 그러면 이 길이가 오하고 십삼이니까, 그쵸? 우리 그 각의 이등분선의, 그쵸? 공식 방금 보셨듯이 에이비 대, 그쵸? 음, 에이씨는, 음, 비디 대 비디 대 디씨. 그러니까 지금 실제 길이가 오하고 십삼인데, 그쵸? 오하고 네, 십삼이죠. 음, 그 길이만큼 비례식, 네, 비디 대 디씨의 길이의 비가 <clears throat> 오 대 십삼. 그래서 D는 비씨의 오 대 십삼 내분점. 음. 네, 그래서 내분점 계산하시면 돼요. 뭐 설마 이걸 듣는, 이게 지금 내부 내부는 못 구해서 들으신 게 아니죠. 네, 가게 등수 때 들으신 거니까. 그래서 계산을 마저 하시면, 네, 내분점. 그래서 뭐 이렇게 뭐 아시잖아요. 오 대 십삼 내분이니까 오 더하기 십삼 뭐 이렇게 하시는 거였잖아요. 그죠? 비씨에 대해서. 그래서 산수 마저 하시면 뭐 오 곱하기 마이너스 오. 한번은 보여드릴까요? 뭐, 그 다음에 십삼 곱하기 사. 뭐 이런 식으로 이제 X좌표, Y좌표 이렇게 구하시면 돼서 결국 그 D점의 좌표가, 네, 이분의 삼, 마이너스 이분의 삼. 네. 그래서 뭐 답은, 네, 사 번에 체크하시면 됩니다. 엉덩이 공식. 네, 되게 중요한 거죠. 그래서 자, 오른쪽에 있는 이 번도 여러분들이 잠깐 한번 해보세요. 자, 해보셨죠? 네. 뭐 똑같아요. 네, 그냥 연습용으로. 그래서 똑같이, 네, 또 에이비 이 길이 대 에이씨는 비디 대 디씨. 그렇죠? 이거 이제 응용 문제가 아닌 이상은 뭐 금방 하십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제 두 점 사이 또 계산하시면 에이비가 십삼이고 이번에는 에이씨가 오의 길이를 갖고 있어서, 네, 진짜 거의 똑같죠. 비디 대 디씨도 십삼 대 오 내분점. 그래서 해보시면 이 이 번 문제의 D라는 점도 계산하시면 이분의 오, 마이너스 이분의 이렇게 돼요. 자, 해보시고 산수 쓰지 마시고. 자, 그럼 이제 하나만 더 할까요? 이 각의 이등분선이라는 게 실제로는 좀 두 가지가 있어요. 보통 이제 문제집을 보셔도 여러분들이 뭐, 뭐가 두 가지인데요? 그러면 지금 엄밀하게 보면 여기 지금 타이틀 붙어 있는 거 보입니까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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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어, 내각의 이등분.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엉덩이 공식이라고 외웠던 이 내각의 이등, 이등분선은 내각의 이등분선이고요. 내각. 그렇죠? 이게 이제 좀, 좀 잘 외우기도 하고 잘 써먹는 거고, 외각의 이등분선도 있어요. 외각. 그게 뭐냐면 빨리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여기, 네, 삼 번 보이나요? 음. 이게 이제 외각의 이등분선이에요. 어, 요 정도까지는 해놓으시는 게 내신 대비하실 때 기본이니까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, 일단 기본적으로 삼각형이 에이비씨 요렇게 생긴 삼각형이 있는 거예요. 여기. 음, 나머지는 다 연장선에다 만든 거예요. 이해 가요? 그래서 한번 중학교 때처럼 한번 보여드리긴 할게요. 공식을 보여드리기 유도되는 거장 살짝. 자, 이렇게 해서 어떻게 예전에 증명을 했냐면, 그쵸? 요 에이디 있죠, 에이디. 에이디랑 평행한 애를 이 C에서부터 에이비까지 이렇게 빨간색 보여요? 평행한 걸 만들어서, 자, 평행하는 게 나오니까 뭐 하고 싶어요? 네, 동위각, 억각 이런 거 있죠. Z자. 그래서 보시면 여기가 X자. 좀 확대해 드릴까요? 네, 좀 확대해서 다시 해드리면, 네. 여기 좀 전에 이렇게 보조선을 걷죠? 네. 그 다음에 여기가 네, 동위각 X, 그 다음에 Z자에서 여기 이렇게 X자 두 개. 그러면 이렇게 길이. 아, 여기 알파벳 이름이 없으니까 C에서 에이비에 내린 저 평행선의 교점을 이라고 해볼게요, 제가. 그러면 씨이랑, 그쵸? 지금 에이디가 평행하고, 그래서 이제 억각 동위각 X 찾았죠? 그래서 A의 길이가 땡땡이, 에이씨 이렇게 이등변이 돼요. 그래 놓고 이제 중학교 때 쓴 그 닮음을 쓴 거예요. 어? 그거. 자, 이 길이 대 A, 비에이 길이 있죠? 요 길이 대 요 길이는 에이이의 길이는 비디 대 씨디 이렇게 한 거죠. 근데, 그죠? 그러니까 원래는 에이비, 에이비 대, 그치? 에이이가, 에이이가, 이건 뭐 금방 하니까 반대쪽 비디, 긴 쪽, 짧은 쪽 씨디 이렇게 되는데, 여기서 에이이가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했잖아요. 같다고. 누구랑? 에이씨랑 같다고. 그쵸? 그래서 실제로는 다시 한번, 그쵸? 어, 조금만 지워놓고 해볼까요, 제가? 그러니까 뭐냐면 요, 요, 요거, 요거, 에이이, 요 길이랑 에이씨를 이제 대체하는 거죠. 음, 그래서 실제로 좀 막 한 다음에, 자, 요 길이 에이비 대, 네, 에이이가 아니라 에이씨, 에이씨 이렇게 되는 거죠. 이 길이 대 비디, 씨디 이렇게, 이렇게 외우게 되죠. <laughs> 다 지워, 다 지워놓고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이제 없는 상태에서 하셔야 되니까. 이게 무슨 말이냐면, 이 문제를 이제 거의 보자마자 시험장에서 이걸 하고 유도할 수 있는 시간은 없어요. 그러니까 긴 쪽 에이비, 에이비, 에이비 대, 그치? 에이씨, 그쵸? 그게 얘 에이씨, 그쵸? 긴 쪽, 짧은 쪽. 그게 비디, 긴 쪽, 짧은 쪽 씨디, 비디 대 네, 씨디 이렇게. 근데 요거는 우리가 각의 이등분선 좀 전에 했던 내각의 이등분선 있죠. 유의 문제 일, 이 번. 그거는 거의 졸업할 때까지 자주 써요. 지금 일 학년 때 이걸 하긴 하지만 이 학년 때도 쓰고 고이 때. 어, 근데 요 외각의 이등분선은 네, 거의 내신 대비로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자, 다시 축조해서, 자, 이 문제도 이제 네, 에이비 길이. 아, 비례식 써야 되잖아. 그치? 그러니까 또 두 점 사이 거리 하겠죠. 에이비 두 점 사이의 거리를 네, 구하시면 요 에이비의 길이가 십삼 나와요. 이쁘게. 그 다음에 네, 음, 에이씨, 에이씨의 길이, 에이씨의 길이는 오가 나와요. 어, 앞에 일, 이 번하고 좀 비슷하게 만들었죠. 그래서 십삼 대 오인 거죠. 근데 이때 이제 뭐가 된다? 여기가 십삼이고 이게 오니까 실제로는 에이비 삼각형 요렇게 있고 우리가 구해야 되는, 그죠? 이렇게 색깔 열심히 칠하고 있죠. 빨간색으로. 그죠? 우리가 구해야 되는 점 D는 어, 연장선에 있죠. 그러니까 실제로는 비씨, 이 비례식이 성립하니까 비씨를 십삼 대 오로 외분하는, 외분이죠. 이건 외분. 외분하는 점, 외분점 D를 구하게 되는, 아까는 내분점.
네, 요 정도로 연습하시면 금방 해요. 외분점 뭐 못 구하시진 않으시죠? 네. 그래서 D는 비씨를 십삼 대 오로 외분하는 점. 네, 그래서 점 구해 보시면 요 D점의 좌표의 값이, 네, 계산 틀지 말고 팔 사분의 십칠. 그래서 이제 결과식을 마무리하시면, 네, 뭐 답은 뭐, 네, 이십오, 스물다섯 나옵니다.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. 네. 대단한 거 아니죠? 이게 기본 오늘 강의는 그냥 이 엉덩이, 네, 각의 이등분선의 내각의 이등분선, 외각의 이등분선의 기초만 이제 기본적으로 하실 수 있는 거. 너무 복잡한 것까지는 안 하셔도 되고, 이걸 이제 다른 데 또 혹은 활용해 보셔도 되고요. 네, 다만 필수로 하셔야 되는 거니까 꼭 해 보셨으면 합니다. 네, 수고하셨어요.